우리나라가 AI 관련해서는 세계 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위는 7위인데 1위가 미국이거든요. 근데 1위 미국이 100점으로 환산했을 때 우리나라 7위가 지금 38.6점이에요. 그래서 7위라고 지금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보고요. 더 위기의식이 드는 것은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딥테크 기업들은 인력과 자본과 글로벌 시장을 갖고 뛰지 않습니까? 점점 본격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40점이 안 되는 점수대가 더 벌어질 거라는 건 불을 보듯 뻔한 상황입니다. 이 전쟁의 그 규모와 강력함이 얼마나 인공지능에 관련된 기술과 산업을 자국이 확보하느냐가 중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다 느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사업화, 글로벌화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AI 스타트업들이 초기에 R&D 단계가 아니라 제품과 서비스들이 대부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중소벤처기업부가 어떻게 집중적으로 사업화를 지원해 드려야 하느냐가 지금 숙제이고, 그쪽에 무게중심을 두고 오늘 간담회를 개최를 하게 됐습니다. 올해부터 초격차 1000 플러스 프로젝트라는 걸 진행을 합니다. 초격차 1000 플러스에는 그 10개 분야를 정했고요. 그 중에 AI 분야가 들어가 있습니다. 5년 동안 1000개사를 뽑아서 민간 합동으로 만든 2조 원의 R&D와 사업화 자금을 투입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공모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선정된 기업 같은 경우는 R&D만 보더라도 3년간 15억 원을 지급을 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중소벤처기업부가 어떤 사업과 글로벌에 대한 정책을 추진해 드리는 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지 폭넓게 이야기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